어, 여기 있다. 켈리, 켈리 맥주도. 이게 얼마냐? 천칠백 원. 아.
네, 육천삼백 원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네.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저 혼자 더 맛있는 거 먹는다고 저러는 것 같거든요. 저희 강아지는 좀 저 혼자 방문 닫고 뭐 맛있는 거 먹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새우, 새우 머리도 스무 마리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이따 라면이랑 같이 끓여 먹을게요. 음, 술 가져왔습니다. 일단 오늘 퇴근하고 오면서 사온 진로, 핑크 진로? 저는 술집에서만 먹어봤거든요. 얼진 않았네. 일단 회오리 오랜만에 성공. 첫 잔 짠. 아, 아우 시원해. 아 근데 카스 라이트는 확실히 뭔가 약간 밍밍? 밍밍은 아닌데 연하다? 맛이 연하다. 아, 확실히 연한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완전 찐인데요? 아, 으. 계란찜을 제 리뷰 이벤트로 주신 거거든요. 근데 일단 제가 라면을 먹을 거라서 계란찜은 한 입만 먹을게요.
음, 계란찜은 완전 부드러워요. 아, 근데 계란찜 닫고 라면, 라면, 라면 먹어야죠. 이따가 라면 먹을 거니까 미리 좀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새우를 조지겠습니다. 바로 자술추 해야죠. 음. 잔이 너무 예쁘죠, 이 잔. 제가 선물 받은 잔인데 음, 좋아, 좋아. 짠. 아우. 완전 맛있겠죠? 음. 이거 스무 마리거든요? 근데 아, 맛있다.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스물두 마리. 스무 마리인 줄 알았는데 스물두 마리. 게이득. 자. 이번에는 초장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 이거 봐. 완전 이거를 음, 새우 진짜 맛있어. 와. 아, 근데 약간 딱새우회도 소고기처럼 약간 한 점당 한 잔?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없어지는 게 아까워. 아, 그리고 저 이제 오늘 실밥 풀어가지고 음, 여기가 아직 조금 그 실이 좀 걸려서 조금 여기가 뭔가 거슬렸는데 음, 그래도 오늘 실밥 풀었습니다. 예. 오늘 약간 비도 오고 여기 임플란트 실밥도 풀었고 술병도 나왔고 안 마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 오늘이다. 오늘 바로 마셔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이제 딱 집에서 한잔 하는 거죠. 퇴근하는 길에 소주 사오고 일단 라면을 좀 끓일게요. 일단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일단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아까 주셨던 여기 안에 바로 새우 머리, 딱새우 머리가 아마 스무 마리일 거예요. 얘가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오히려 맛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하나, 네 개 넣을게요. 네 개. 다섯 개 넣자. 저는 스프를 먼저 넣는 편이라, 아이고, 스프 넣을게요.
스프 투하. 끓기 전에 마셔야죠. 아. 이제 면을 넣겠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어떻게? 자술추. 약간 너무 너무 잠옷 바지였죠? <laughs> 내가 봐도 웃기긴 해. 짠. 때 저희는 뭘 하냐? 바로 마셔야죠. 짠. 아, 미쳤어, 미쳤어. 아, 이번엔 젓가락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간, 간장이 더 좋아요, 초장보다. 음. 음. 손으로 먹을게요. 젓가락 먹, 먹는 게 더 힘들다. 음. 제가 딱새우회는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아, 먹기 힘드네요. 음, 맛있다. 이제 불 끌게요. 근데 일부러 약간 꼬들할 때 불을 껐어요. 그래야 좀 불어도 맛있지. 너무 꼬들한가? 음. 아, 맛있다. 한강라면 맛. 어, 너무 맛있는데? 아, 사실 집에서는 이렇게 먹으면 치우는 게 싫어가지고 귀찮아서 야외 촬영을 거의 한단 말이에요. 네. 집에서만의 그런 편안함 플러스로 뭔가 그 조용함, 고요함이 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먹으면 술값이 싸요. 뭐 안주야 제가 선택하는 거지만 술값은 진짜 싸기 때문에.
아, 요즘처럼 고물가 시대에는 사실 집 혼술이 최고입니다. 음. 사월달에 지출이 커요. 사월달에 지금 여행 부산 있었고 일본 여행도 예약 다 했고 그리고 임플란트 결제까지 해가지고 어, 사월달에 지출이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좀 돈을 아껴야겠다 해서 안주값은 못 아끼네. 맛있어. 아, 좋다. 이번엔 맥주 먼저 따를게요. 저는 약간 혼술할 때 안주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뭔가 귀한 시간, 나만을 위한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좀 안주나 뭐 이런 거를 좀 신경 쓰고 있어요. 혼자 먹을 때 오히려 뭔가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고. 음, 탄수화물이 미쳤구나. 진짜 맛있다. 그치만 딱새우회 더 맛있습니다. 오. 간장, 간장. 음, 맛있다. 너무 부드러워요. 음. 짠. 이번엔 초장? 음. 초장에서 약간 양념한 맛? 이런 게 나거든요. 음. 음. 딱 새우회만의 이런 뭔가 부드러움이 있어요, 이게. 아, 조사버렸어요. 어떡하죠? 어떡하긴 내 입으로 넣어야지. 음. 맛있다. 짠. 어후. 아, 라면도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안주예요. 음. 진짜 맛있다. 아, 라면 미쳤나요?
음, 새우 두 점. 아, 근데 왜 초장 찍었지? 간장 좋아하는데? 실수로 찍은 초장. 음. 제가 이제 소맥 좋아하는데 카스라이트 소맥 맛이 없네. 이거 말고 이거는 이제 그릭 요거트 다이어트 하려고 어제 만들어 놓은 그릭 요거트, 그 다음에 이건 헛개수, 헛개수 여기 헛개 이거 원액 있고, 이거는 이제 얼그레이 하이볼 만들어 먹으려고 얼그레이. 나한테는 테라랑 카스라이트랑 비슷한 급이긴 한데 오히려 지금은 테라가 나을 수도. 오후, 가게여서 쓰면 이렇게 팡팡 켜도 괜찮은데 내 방이니까 내가 또 청소해야 되잖아. 오후, 이게 좀 그래요. 카스라이트보단 테라가 색이 좀 더 진하네. 제가 진한 맥주 좋아하거든요. 약간, 약간 진한 거 좋아해요. 음, 또 소주 너무 많이 넣으면은 금방 취하니까. 짠. 어후, 낫네. 진짜 라면 너는 진짜 뭐냐? 라면에 밥까지 먹는 거는 오바겠지? 근데 이거 해 먹어도 배가 안 찰 것 같은데? 안 찰 것 같은데요? 답답하긴 한데 아, 왜 이렇게 먹기 힘들어? 음. 하, 다이어트 하니까 오히려 음식에 대한 욕구가 좀 심해지기는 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음. 근데 이거 딱 새우 머리도 먹을 수 있나요, 여러분? 그냥 새우머리는 아우 환장하고 먹죠. 근데 딱 새우 머리 이거 먹을 수 있나요? 국물용인가? 짠. 아, 행복해. 안주는 준비됐으니까 짠. 와, 테라가 카라보다 낫다. 카스라이트보다. 음, 왜 이렇게 맛있냐, 새우? 음, 맛있다, 맛있다. 뭐냐? 기분 왜 이렇게 좋냐? 아우, 확실히 혼술이 좋아요, 여러분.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지?
역시 사람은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된다라고 느끼는 게 요즘에 여행 준비하느라 바쁜데 어우 너무 좋더라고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때 바로 자술추 소주. 짠. 지금 이렇게 여섯 개 남았어요. 좀 아껴 먹을까? 짜란. 엄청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음, 완전 맛있다. 어후, 좋네. 역시 집 혼술은 좋은 게, 음, 저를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너무 좋아요. 튀김이 진짜 먹고 싶다. 뭔가 오징어 튀김 막 이런 거 먹고 싶은데. 끝! 지금 소주는 이만큼 남았고 다 먹었고요. 여기도 다 먹었습니다. 거의 약간 끝없이 파는 거 좋아해서 그 중곡동 참치집에 이길 만한 곳을 찾고 싶어요. 근데 요즘에는 편의점 음식도 이렇게 맛있네. 아, 매워. 이렇게 매울 때 한번 짠! 어우, 좋네.